안녕하세요, 최진혁입니다. 지금 세 번째 영상을 시도했지만 다 망했습니다. <laughs> 잠깐만 내려놓을게요. 자, 어몽어스에서 주인공의 빨강색 캐릭터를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해서 써주세요. 카메라 흔들어. 왜 안 돼? 계속 흐려. 네, 어쩔 수가 없네요, 지금. 왜 이렇게 이상할까? 아니다, 그냥 홈 화면을 그리지 말고 그냥 어몽어스를 그려보겠습니다. 빨강이를 그렸어요. 아, 그냥 안 그릴래. 안녕히 계세요.